네, 여러분 오늘의 잔소리 하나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의 잔소리의 제목은요, 바꾸면 기회가 찾아온다 라는 뜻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바꾸면 기회가 찾아온다는 거야. 예, 뭐 바꾼다는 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자세를 바꾼다는 것도 있을 거고 또 태도를 바꾼다는 것도 있을 거고 생각의 어떤 mindset을 바꾸는 것도 있을 것이고 변화하면은 기회가 찾아올 건데요. 예, 제가 그런 얘기를 또 예전에도 한 적이 있었어요. 근데 오늘은 뭘 보고 하냐면 이제 우리 부사를 공부하면서 I study hard라는 것이 있죠. I study hard. 나는 열심히 공부한다. 근데 이 hard에다가 ly를 붙이면은 hardly가 돼가지고 hardly가 되면은 거의 뭐뭐하지 않는다는 빈도부사가 되니까 만약에 I hardly study 그러면은 나는 거의 공부하지 않는다라는 뜻이 되는 거잖아. 그지? 근데 여러분 I study 다음에 hardly 이렇게 쓰는 거 아니야. 일단은 hardly라는 빈도부사는 일반 동사 앞에 들어가기 때문에 I hardly study 이렇게 가야 되죠. 뒤로 갈 때는 I study hard 이렇게 됩니다. 자, 비슷하게 생기는 hard가 hardly가 되는 순간에 여러분 뜻이 틀려지는 거죠. 영어라는 게 좀 이렇게 틀려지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위치가 딱 바뀌니까 뜻이 완전히 틀려지죠. I study hard 하니까 나는 열심히 공부한다가 I hardly study 되니까 나는 거의 공부하지 않는다는 뜻이 돼버리죠. 그죠? 그래서 여러분이 과거에는 I hardly study였지. 그지? 아니 맞잖아요. 여러분, 여러분 밑에 저거 과거의 생활이고 지금의 생활은 뭡니까? I study hard죠. 여러분 제가 생각할 때 이거를 듣고 계시는 분이라면 I study hard라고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 또 괜찮을 것 같아. 그래서 자리가 바뀌고 어떤 여기 조금만 위치가 바뀌었더니 뜻이 완전히 달라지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었어요. 또 하나 제가 드리고 있는 것 중에 하나는 네, change 변화잖아요. change 이렇게 변화를 하면요. 이 change 변화하면 기회가 온다는 건데 change에다가 이 g를 chance 이렇게 되면은 여러분 딱 보면은 변한 거 알지? chance인 거 알지? chance. 찬스라 되잖아. chance. 우리 흔히 말하는 chance 이렇게 되는 거지. change가 g를 딱 바꾸니까 찬스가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지. 스펠링 단 하나 바꿨을 뿐인데 변화가 뭐가 되는 기회를 가져오는 그런 것들을 이제 볼 수가 있어. 그래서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이걸 듣고 계신 분들이 영어를 좀 어렵게 생각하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영어가 뭐 쉽진 않죠. 근데 마음먹기에 달라서 다른 것이 아닌가 생각을 해요. 제가 예전에 이제 경험을 하나 얘기해 드리자면 예전에 저 영어 처음에 들을 때 지금 영어를 많이 듣고 있지만 잘 듣고 있지만 예전에 처음 공부할 때 영어를 못 들었어요. 제 기억 속에 예전에 그 처음에 EBS 방송 같은 걸 막 들을 때 라디오 방송 들을 때 방송에 한 10%밖에 못 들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10%밖에. 근데 내가 그 당시에 10%도 아니고 한 5%나 10%밖에 못 들을 때가 있어. 그러니까 여러분이 지금 아리랑 들으면서 막 무슨 소리인지 모르겠다라고 막 생각하는 것도 다 이해를 한단 말이야. 나도 그런 걸 겪어봤기 때문에.
근데 그 당시에 제가 90%, 95%를 못 듣는 걸 생각한 게 아니에요. 생각을 뭘로 했냐? 나는 10% 듣고 있어. 그 다음에 11%, 15% 듣고 있어. 이런 식으로 내가 듣는 거에 포커스를 뒀다는 거지. mindset를 그랬다는 거야. 여러분 공부하는 자세도 마찬가지야. 영어는 여러분이 지금 알고 있는 것보다 여러분이 모르는 게 더 당연히 많을 겁니다만 여러분이 모르는 것에만 신경을 쓴다면 영어를 늘 수가 없어요. 스트레스 받는 거야. 계속 미궁 속으로 빠져드는 거야. 알면 알수록 모르겠단 말이 거기서 나오는 거야. 그런데 여러분 생각할 때 모르는 걸 인정해. 오케이? 나 몰라 라고 하지만 그렇지만 내가 알고 있는 것이 늘려가는 거지. 알고 있는 걸 늘려가면 돼. 그런 mindset의 변화. 그렇다면 여러분은 공부할 수 있는, 앞으로 계속해서 공부할 수 있는 자세가 되어 있지 않는가 생각이 듭니다. 그것도 생각의 변화가 되겠죠. 스타크래프트에서 observer가 땅을 개척하듯이 말이야. 그러면서 막 옵저버 가니면 땅이 막 지도가 보이잖아. 여러분의 영어도 하나의 map이 있는 거예요. 거기서 지금 그 하나의 observer가 여기저기 여기저기 가면서 지금 여러분의 영토를 늘려주고 있고 땅을 보여주고 있단 말이에요. 지도를. 그런 과정이라고 생각하시면 아마 영어를 재밌게 또 adventurous 하잖아요. 되게 모험적이지 않는가 이런 생각을 가져보게 됩니다. Alright, study hard. 알았어? 오케이. 절대로 놓지 말고 계속해서 그냥 여러분 스케줄 맞춰서 꾸준하게 하세요. 오케이? 네, 오늘의 잔소리 제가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아마 잔소리도 있을 수도 있고 그냥 좋은 얘기라고 생각하셔도 됩니다. 여러분, 제가 오늘은 변화에 대해서 생각해 줄게요. 여러분, 변화는 누구든지 싫어해요. 사실은. 인간의 본성이 바꾸기 별로 좋아하는 사람이 어디 있어. 바꾸면 되게 불편한데, 그잖아. 그러니까 변화라는 건 여러분 CHANGE죠. Change죠, change. 변화라는 거는요, change예요. 바꾼다는 거. 기존에 갖고 있던 방법을 완전히 버릴 필요는 없다고 분명 말씀드렸어요. 여러분이 공부하는 방법이 있어서 괜찮은, 내가 효율적이었다. 괜찮은 것이었다. 내가 그거 괜찮은 방법으로 생각하면 그게 옳은 거라고. 다 주관적이기 때문에 절대로 그거를 뭐 나는 다른 사람이 뭐라고 한다고 해서 바꿀 필요는 없다 이 말이야. 그러나 여러분이 오픈된 마음을 가지고 딱 들었는데 이거는 해도 되겠구나 싶으면 있잖아요. 그 수용하려는 자세는 되게 필요한 거예요. 그 자세는 필요한 거예요. 앞으로 가면서 이게 영어뿐만 아니라 다른 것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해. 그래서 이제 변화라는 게 CHANGE야. 여러분, 변화죠, 변화. 이 변화라는 단어에서요, 여러분 하나만 바꾸면 여러분 뭐가 되는지 아세요? CHANCE가 된다. G라는 단어 있잖아요. 요 G 있잖아. G. 요거를 C로만 살짝 바꿨더니 뭐가 돼?
찬스가 된다는 거지. Change인데 찬스가 돼버린다는 거야, 여러분. 여러분 지금 갖고 있는 그런 기존에 있는 것 중에서 어떤 내용이든 어떤 자세든 어떤 생각이든 조금만 긍정적으로, 조금만 미래지향적으로, 조금만 자기에게 맞게 살짝 변화만 시키면 여러분한테 기회가 온다는 거야, 여러분. Change 좀 하면 찬스가 된다는 거야. 언제 우리가 매일매일 영어 해봤어? 언제 우리가 여러분 라디오 들어봤어? 언제 우리가 좀 의식적으로 영어를 좀 하려고 노력을 해봤냐고. 근데 그런 것이 없었는데 지금 다시 이렇게 모여가지고 해보려고 본인이 노력을 기울이고 있겠죠. 그죠? 그런데 앞에 나온 선생님은 이것도 한번 해봐라, 저것도 해봐라. 그게 내가 편하자고 한 게 아니라니까, 절대로. 여러분, 내가 편하자고 하면요, 저는요, 여러분 그냥 수업만 하면 제일 편해요. 내가 이 얘기 하는 것 자체가 더 힘든 거야, 사실은 나한테. 그러지 않을 것 같아? 내가 앞에서 수업만 하면 더 편할 것 같지? 그냥 수업만 하고 쭉 하면 돼. 나는 그냥 그러면 아무 상관없어. 그거는 여러분을 정말 생각하지 않으면, 만약에 여러분을 생각한다면 그렇게는 못해. 왜냐? 여러분의 미래가 걸려있기 때문에. 나는 여러분의 미래를 책임지는 사람이고, 왜? 영어는 미래와 직결되고 있기 때문에 그래, 요즘에. 영어가 미래와 직결되지 않는 거다. 그냥 취미생활로 이렇게 하는 거다라고 하면은 내가 그런 것까지 신경 안 써도 되겠지만, 영어는 여러분의 미래와 직접적으로 관련이 돼 있어. 그건 여러분이 누구보다도 더 잘 알 거 아니냐고. 어? 그렇지만 오해는 하지 마세요. 영어를 못한다고 우리나라에서 못 사는 거 아닙니다. 절대로. 그러나 영어를 하면 또 마찬가지로 기회, 찬스. 변하면 찬스. 여러분, change에서 하나만 바꾸면 네, 찬스, 기회가 올 거라는 걸 잊지 마세요. 그래서 여러분 이 자리에 있는 거야. 오케이? 그러면 반대적으로 우리가 가져야 될 마음가짐은, 그래, 내가 좀 변할 건 변해보자. 그리고 받아들인 걸 받아들이자. 그리고 내가 열심히 해가지고 기회를 더 많이 만들어보자. 기회는 본인이 만들 수도 있는 것이지만은 기회들은요, 여러분, 네, 옵니다. 분명히 기회는 오게 됐어요. 누구한테든 기회는 오게 됐어. 문제는 그 기회가 왔을 때 내가 받아들일 수 없는 기회가 있어서 보내야 되는 기회가 있고, 나한테 내가 잡을 수 있는 능력이 되는 기회가 있어. 근데 억울한 거는 뭐냐면 그냥 보내야 되는 기회가 있었을 때, 제가 조금만 과거에 있었으면 잡을 수 있을 만한 기회인데 그걸 보냈을 때 그게 제일 어렵고 억울하거든요. 여기에 자기가 뭐를 앞으로 해야 될지 모르는 사람도 있어. 미래적으로 불안하거나 뭘 해야 될지 잘 모르는 사람이 많아요. 그죠? 여러분뿐만 아니라 이제 듣는 사람들도 물론 있을 거야. 그러면 그럴 때는 여러분 준비는 그래도 하고 있어라. 최근에 어떤 친구 만났는데 뭘 해야 될지 잘 모르겠대요. 근데 준비를 안 하고 있어요. 근데 어떤 친구는 뭘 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혹시나 해가지고 영어를 계속해서 잡고 있고 준비를 하고 있어요. 어떤 사람이 현명해요. 당연히 후자가 현명한 거지. 그지? 미래지향적인 사람이지. 오케이? 그래서 오늘은요, 제가 변화를 하면 기회가 생긴다는 거에 대해서 선생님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케이. 네.